저희는 떠납니다. 야, 날씨 너무 좋다. Okay. Uh -huh.

Oh, come to close huh? hey. okay? <gasps> What the, what Show me, show me Turn around, hey turn around, turn around One, two, three, four, five, six, eight. You're not perfect. You're not perfect. Wow. Oh no. Oh no no. Look at me, please. 아, 여자인 관심도 없어. 아, 저희는 새로운 호텔을 찾아서 왔습니다. 정말 전에 갔던 곳이 쉘쉘쉘 쉘이라 아직 급하게 호텔 변경을 했습니다. 혹시 인이 아니라 호텔을 와야 되는 것 같아요. 가장 어, 8층 8 1 4호 정말 정말 좋아요. 어, we are here.

스타벅스 주는 호텔은 처음 온것같요 아침에 일어나서 먹을게요 땡큐 온라인 주문 오늘은 맥도날드 해피 미짜다단

요리 보고. 저리오뒤 오, 디즈 우리 2층에 왔어요. 2층은 조금 더 다른 것 같아요. 원주민 민속 박물관 같은 느낌입니다. 오. 더 말인가 봐요. 멋있어 시대의 생활 모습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 중국인들이 오래전부터 캐나다에 온걸알수 있어요. 보면 은 중국, 캐나다 신문에 쓰는 중국도 있고, 이런 도자기도 있고, 생활용품들도 있어요. 여기 오면은, 제너럴 스톨? 옛날에 음식 파는 거. 신기합니다. 침대 진짜 조금매요 있는 사람들 키가 더 작았나보다 여기는 클줄 알았는데 진짜 작은가봐요 되게 인틱한 브러쉬들이다 민요와 야수에 나오는 것 같이 생겼네요 음. 오 여보 여보 렌토키에요 류샵 <laughs> 시그니처에 보이는 옛날에 이런 화나 선수사업 했나봐요 진짜 디테일이 어마어마해요 폭포도 보면 다 실크같은걸로 연결을 해놨고 구름도 그라데이션 있고 엄청 디테일해요 와, 역시 사람을 이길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안녕 매지엄 잘 보다 가 우리 이제 콜킴이잖아요. 안녕. 버스 차라. 바이.